박종훈의 책 세계 경제 지각 변동은 글로벌 경제의 변화와 한국의 미래 방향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이천이십오 년 재집권 이후 그는 중국 및 동맹국에 고관세를 부과하며 자유무역의 시대를 끝내고 미국 우선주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저성장과 탈세계화 시대에 한국 경제가 직면한 도전과 기회를 집중 분석하며 한국의 미래에 대한 고민을 유도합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성찰하며 반도체 수출 제한이 한국에게 미치는 심각한 타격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자는 지속적으로 변화하는 세계 질서 속에서 한국이 취해야 할 전략적 접근을 설명합니다. 한국은 세계 경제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기 위해 에이아이와 혁신 산업에 과감히 투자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세계 경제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한국은 새롭게 공급망을 다변화해야 한다고 경고하고 있어. 독자들은 이 책이 복잡한 경제 이슈를 쉽게 설명해줘서 큰 도움이 됐다고 평했지만 일부는 내용이 한국 중심적이라고 지적했어. 결국 이 책은 한국 경제의 미래와 에이아이 혁명에 대해 깊이 고민해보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지.